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유소 소장 우아범입니다. 오늘은 그 유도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 업어치기, 업어 떨어뜨리기에 관련된 영상을 보고 다 같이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보셨습니까? 국가대표급의 선수들은 아니고요. 제가 운영하는 우아유도관에서 자유대련한 영상을 한번 제가 전체를 살펴보았는데 그 중에 그 업어치기 기술을 들어갈 때 좀 특이한 요소들을 발견하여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앞서 본 영상은 업어치기가 성공으로 마무리되는 좋은 영상이라면 지금 다음으로 볼 영상은 안타깝게도 업어치기를 들어가기는 하였으나 맺히는 지점까지는 가지 못하는 조금 실패한 동작으로 끝나는 업어치기들을 한번 또 조금 모아봤습니다. 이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앞서 본 영상은 업어치기가 성공한 사례이고요. 또 뒤에 본 영상은 업어치기가 실패한 사례의 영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뭐 개인의 능력 차이에 따라서 업어치기를 성공할 수도 있고 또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동영상을 조금 면밀히 관찰해 본 결과 하나의 루틴이 다른 루틴을 발견하였거든요. 그래서 좀 자세하게, 어떻게 보면 오늘의 본 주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자세하게 한번 다시 한번 더 업어치기 성공한 사례의 영상들을 보면서 저와 함께 공부 및 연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첫 번째입니다. 보셨습니까? 안뒤축, 안다리, 업어 떨어뜨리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다름이 아니고 이제 발기술에 연결된 업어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도 보겠습니다. 예, 지금도 안다리 먼저 들어가고 안뒤축 들어간 뒤에 업어치기가 들어가죠. 근데 나중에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면 알지만 실패한 사례의 업어치기들은 업어치기를 다이렉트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또 안뒤축, 안다리 주고 업어치기.
예. 그래서 일례로 뭐 생활체육이 아닌 선수들도 업어치기를 잘하는 선수들은 그 업어치기를 보조해주는 막강한 또 자기만의 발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체적으로 제 경험으로 보았을 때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업어치기에 가장 궁합이 잘 맞는 발기술은 안뒤축이겠죠. 보겠습니다. 업어치기. 그래서 지금 저희 체육관 관원들 같은 경우 처음에 업어치기, 업어 떨어뜨리기를 배울 때부터 적당한 발기술과 업어치기를 들어가는 이것을 하나의 세트로 해서 반복해서 연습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물론 이제 초보자와 그 유단자와 자유대련 시에는 서로 배려하면서 좀 받아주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그 초보자들 스스로 발기술에 이어서 업어치기를 들어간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 지금도 보시면 자, 돌면서 안뒤축을 때리고요. 바로 업어치기를 들어가죠. 이런 경우는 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게 저의 생각이었고 여러분들과 이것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보시면 또 안뒤축. 예. 지금 회색 띠를 메고 있는 초보 초등학생인데요. 보시면 먼저 안뒤축을 걸고요. 그리고 업어치기를 들어갑니다. 예. 이제 이게 힘이 붙고 스피드가 붙으면 정말 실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죠. 다음은 왼쪽 업어치기인데요. 보시면 바로 들어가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발을 때려주는 동작 보이죠? 예, 반복해서 발을 때리고 갑자기 왼쪽으로 업어치기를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들어가는 기술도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예. 예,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이제 한번 공부해보자 하는 내용은 업어치기를 무조건 바로 들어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자기가 구사할 수 있는 아주 또 업어치기에 버금가는 발기술과 함께 연결해서 사용하였을 때 상대가 방어하기도 불편하고 또 그 업어치기에 엄청난 득점을 효율적으로 얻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제가 여러분들과 한번 소통하고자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초보자 같은 경우는 물론 기초적인 업어치기, 업어 떨어뜨리기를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발기술과 연결하여서 연습해보는 것도 본인의 유도 실력을 향상시키는 아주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다고 그러면은 발기술은 상대를 맺히지 못하고 그냥 업어치기나 또는 큰 기술을 도와줄 수밖에 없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리고 뒷부분에는 똑같은 날 똑같은 장소에서 있었던 대련 중에 다양한 또 발기술로 상대를 제압하는 그 장면들을 좀 보고 거기에서 이제 또 특기 기술 업어치기를 또 쓰면 되겠죠. 만일에 안 넘어갔다면. 하지만 제가 넘기는 장면을 좀 뽑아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그게 뭐야?